여러분, 절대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원수가 있습니까? 저 사람은 정말 안 된다 하고 선을 그어버린 사람이 있습니까? 혹은 이것만 있으면 안전하다고 믿는 나만의 요새는 무엇입니까? 스가랴 9장은 우리가 의지하는 인간의 견고한 요새가 얼마나 허무하게 무너지는지 보여줍니다. 당대 최강의 도시 두로는 스스로 완벽한 요새를 짓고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주께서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리니라고 선포하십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돈, 건강, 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는 모래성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이 심판의 메시지 속에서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반전을 발견합니다. 이스라엘의 오랜 원수 블레셋을 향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시지만 완전히 진멸하지 않으십니다. 7절입니다. 내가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잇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을 정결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더욱 충격적입니다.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 같이 되겠고, 어제의 원수, 이방인, 우상 숭배자가 용서받고 정결하게 되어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의 지도자가 된다는 선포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저 사람은 안 되라고 선을 긋지만 하나님은 내가 그를 쓰겠다고 하십니다. 세상의 요새가 무너지고 원수가 변하는 이 혼돈 속에서 하나님은 8절에 약속하십니다. 내가 네 집을 둘러 진을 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주님이 지금 당신의 고통을 친히 보고 계십니다. 나의 요새를 의지하던 손을 거두고 원수까지 지도자로 삼으시는 주님의 보호하심에 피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